안녕하세요. Xin chào. 이 회 때 노출됐어요. 이 회 때 벌써 이미 이 회 때 노출됐고. 아유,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아, 와, 김치찌개. 자, 잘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어, 잘 부탁드립니다.
아, 네네. 어, 잘 부탁드려요. <laughs> 잘 부탁드려요.
첫 홀 뭐 멀리건 있는 소리 안 하나? 아, 첫 홀 멀리건 있고요. 첫 홀 티샷만. 고기 하나 숨길까요?
오케이.
Good shot.
맞아?
Wow, very good. 오.
오케이.
<laughs> 오른쪽이 안전하네.
아이고.
그래도 이거는
어, 벙커.
어.
오케이.
열렸다.
오케이.
Cảm ơn nha.
저요.
자.
뭐 공싸움. <laughs> 야 임마, 이거 한테 돈이 십만 동이다 이놈아.
음.
짧, 짧았습니다. 자, 버디 펫.
와, 힘 좋아, 힘 좋아. 야,
Ừ.
파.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Triple.
트리플.
Nè.
쪽인데.
누가 더블이라고 그랬어?
좀
Nice.
Nice.
오, 야, 그걸 넣는다.
Nice.
오케이. 야, 이거 멋진데, 이거? <laughs> 뭐, 하이, 바. 못, 하이, 바. 여기는 넘겨서 사는 게 목적입니다. 아이씨, 어디로 가?
Ôi, cá thôi. Wow, không sao.
아, 왜 글로 가?
Không sao, chót.
드라이브?
돈값 있다는 애기 안 되겠나? 돈값 있다는 애기 안. 야야, 너무 많이 들어간다.
야, 너무 긴데? 어, 뭐, 하단이면은 드롭이고요.
Over for pro biết.
어, 러프면 드롭 안 돼요. <laughs>
Driver mà.
와, 좋습니다.
On đi, xin đấy. Wow, đi rồi.
오, 나이스. 오.
Very good.
우리는 제가 요거를 올해 받았습니다.
제정신으로.
오케이. 자, 법인장님 땅이랍니다. <laughs> 꼴랑 이십만 동 주고 땅 치고 좋아. 바라는 대로야. 아, 아 위험. 아유,
좋댐.
오비인데 그게.
좋, 좋댐.
Good shot. Very good.
아, 인사.
아, 뭐 볼이 이상하게 맞는다.
Okay. Very good.
오케이, 뻥전. 샤.
아.
와, 진짜로 벙커로 가겠다. 와, 뻥전, 뻥전. 오케이, 뻥전. 백육십 야드.
아하, 안 돼, 안 돼, 안 돼.
음.
어우, 노벙커.
서, 서, 서.
노벙커.
Okay. No bunker.
너 벙커야?
No bunker.
들어갔는데.
아.
아니야, 아니야. 야, 야, 어디로 가노? 오.
왼쪽 맞나?
그걸 볼이라고 치나.
오. Nice touch. 오. Nice.
Rồi.
Nice.
아유, 열받네 진짜. 어, 마음 아파.
Hay đấy.
오, 나비, 나비, 나비가 밀어주고 있어.
밀어준 거야, 땡긴 거야?
아니, 나비가 막 완전히 붙어서 계속 가고 있었어.
그 미쳐서 그래, 이거. <laughs> 미친 거지. 버디 퍼트 아닌데 그거를.
세상에.
노마 마마.
그게 어떻게 오케이. 잘 키운 캐디요. 완전 대박.
아이고, 약해.
오케이, 마크.
오!
어, 저요.
아, 약했다.
Nice.
그, 집어넣어야 돼.
누가 그래 돼? 이런 거 빠지면 그림이라고.
인.
오, 오. <laughs> 육 번 홀. 자, 오늘 마지막 홀입니다.
땅이라고 이야기해 주세요.
네, 땅 쳤어요.
땅.
네. 야,
아, 샷.
Ok. Lion.
좋다, 이거.
와.
Wow.
아, 빨리 tiếp kìa.
Hay quá. Very good.
뭐 땅 취소 받아줍니다. 땅 취소 받아줘요.
계속 가. 뭐, 씨, 내가 먼저 칠까?
뭐 치세요.
Gì? Sao tí á?
<laughs>
아, 치 여기.
오, 좋아.
Ok đấy.
짧아.
Ôi, ngắn quá, trời ơi.
아, 짧아.
육 번.
Phải quá rồi.
어, 좋아, 이거.
와, good shot.
좋아.
오!
오.
우와.
마지막 한 홀. 어, 감사합니다.
오. 어, 덩크 할 뻔했어, 덩크.
어,
Ừ nhờ.
온. 와, 요거 이 야드.
Over cả đống.
이 야드 조금 더 되네. 와, 여기 떨어졌어.
너무 잘 갔어.
어, nice touch.
어우, nice approach.
야, 이거 니 거 아니야? <laughs> 이씨.
Thôi kệ. À, à, xong.
아이, 잘한다.
Nước trái.
자, 버디 퍼.
Nó trái được.
Mạnh, mạnh không?
오! 야.
아, 까비.
아, 아깝다.
와, 투, 투 그립을 봐야 되네.
Chủ yếu là lực của anh ấy thôi. Bớt đi.
아.
Thiếu like, thiếu like.
어!
Đặt đâu ra đấy nhở?
야, 요건 네가 나이 잡아봤지?
Không đổ được.
요번에 뒷, 뒷땅이야, 이 가시나요?
Tại em, tại em. Nhận luôn.
Em đặt nửa bóng.
Ở chỗ đấy lạ nhỉ?
Nice 파.
Nice 파.
Chỗ đấy lạ nhỉ? Không đổ nhỉ?
감사합니다.
자, 버디 파.
Không được, lép trái.
어우, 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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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 아.
왼쪽 인사이라고? 내 뒷땅으로 쳐볼게.
Cái đấy thì nay lật đổ
네, 내리막이 있었는데.
맞네. 왼쪽 인사이 맞네. 가시나. 아이고, 잘 쳤습니다.
어, 네. 아유, 너무 레전드예요, 아주.
에.
너무 즐겁게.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잘
감사합니다.
아이고, 수고했습니다.
쳤습니다. 잘했습니다.
아, 자,
고생하셨어요.
잘했습니다.
모두 고생했어요. 아이, 더운데. 아이고. 빈테 임경호, 양재길 올인원 클럽 챔피언 박지훈 법인장. 아, 개구리 요리입니다. 개구리 요리. 개구리 음, 탕. <laughs>
Kia đâu? Đâu hết rồi? Bên kia thì bảo đứa, đứa nào sang trông hộ mà ăn. Ăn thì ra đây. Có mỗi hai vợ chồng thôi, đang hiện tại ấy. Cứ cho chị một
개구리 발, 다리, 헐. 개구리입니다. 개구리. 그냥 먹을만 하네요.